황색 신호는 정지 신호입니다. 목표. 아, 면허 따기. 저 오늘 여덟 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면허학원 갔다 온 다음에 킨 겁니다. 면허, 면허. 영어, 영어, 영어 공부를 왜 해? 저는 좀 아홉 시에 가가지고 조금 잘 생각하고 갔거든요. 몇 시간 못 자고 나갔거든. 그래서 잘라 그랬는데 그 강사님이 너무 열정적인 거야. 아니야, 그 강사님이 좀 말을 잘하시더라고. 말도 잘하고 엄청 열정적인 거야. 그 목소리도 엄청 커. 갔다 왔는데 기억나는 거는 주황불, 뭐라 그러죠? 그 주황등? 황색, 아, 황색 신호 맞아. 그 선생님이 황색 신호는 정지 신호입니다. 이거를 한 스무 번 말하는 거야. 진짜 이거보다 더 크게 육성으로 막 진짜 뭐 아니, 복직호흡을 하나 봐. 진짜 그걸 한 스무 번 말해가지고 뇌리에 박혔어. 저는 일단은 그거는 확실히 알았어. 황색 신호는 정지 신호입니다. 님들도 외우세요. 황색 신호는 정지 신호입니다. <laughs> 또 뭐 알려주셨지? 비보호 알려주셨다. 비보호는 뭐냐면요, 신호등에 좌회전 표시가 없는 거고 그냥 알아서 가는 거예요. 완전 녹색지대는 아닌데. 그리고 선생님이 그 시험 붙는 방법 알려줬거든? 필기 시험은 천 문제 중에 사십 문제가 나오는데 공부 안 해도 되고 도덕적으로 똑바로 살았으면은 붙을 수밖에 없댔어. <laughs> 아니, 제가 어제 봉준 오빠네 갈 때 택시를 탔는데 아저씨가 무슨 진짜 슈마온 거야. 길이 개막혔거든요? 근데 막 차선 변경을 막 엄청 오지게. 분명히 제가 오늘 수업 들었을 때는 끼어드는 게 좌측에서밖에 안 된다? 근데 진짜 장난 아니고 시계불알 마냥 그냥 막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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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, 아니 진짜 개오지는 거야. 심지어 그거 할 때마다 다 깜빡이 켜고 막 어? 제가 그거 속도 이거 봤거든요? 근데 막 백삼십으로 막 밟고 막 가더라고. 그러면서 막 고속도로에서는 그렇게 한 백삼십 막 이렇게 밟더니 도로로 막 오니까 앞에 택시가 답답했나 봐. 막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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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러더니 좌회전할 때 이렇게 옆으로 봤거든? 근데 앞에 안 보고 옆에 아저씨 존나 꼬라보고 막 가던데? 무서워. 그 운전, 운전 무섭게. 좌회전하는데 앞에 안 봐. 옆에 봐. 아저씨, 옆에 아저씨. 뭐야, 뭐 하는 새끼야? 이러면서 막. 빨리 가도 좋긴 했는데 그 아저씨가 막 갈 때는 어떻게 가나? 자기한테 뭐 전화해달래. 왜, 왜 이렇게 택시 아저씨들이 애프터를 하시지 나한테? 뭐, 면허학원이 좀 구석에 있어가지고 택시를 타고 갔거든요. 면허학원 찍고 카, 불러가지고 간 거여가지고 택시기사 아저씨가 면허 따러 가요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어, 네, 네. 이러면 뭐, 뭐 딸 거냐? 그래서 내가 이종 딴다 그랬더니 왜, 왜 이종을 따냐고, 일종을 따야지. 어?
일종이 이렇게 앞에가 탁 트이고 높아가지고 운전하기도 편하고, 그리고 아가씨가 나중에 택시 운전할 수도 있는 건데 왜, 왜 이중을 따냐고, 사람 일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른다고. 어?
막 이러면서 막 잔소리를 하는 거예요. 저 네, 아, 아 그래요? 이렇게 듣고 있다가 그래서 못 딸 거야. 막 또 이래 도착해서 일종 할 거야 안 할 거야? 이렇게 아, 네, 일, 일종 할게요 이러고 <laughs> 근데 내렸더니 금방 나오냐? 그래서 내 상담만 받고 나갈 거라고. 아저씨 여기 뭐 어디 갔다 올 테니까 어? 여기서 여기 있으라고. 자기 여기서 자, 나 기다린대. 나갈 때 같이 나가자고. 아, 네, 네, 네 이러고 학원 등록하고 나왔거든? 근데 아저씨 갔어. 아저씨 없어. 혼내고 바람 맞추고 이상한 아저씨. 그러면서 자기가 내려주면서 빨리 왔지? 이러면서 어씨 빨리 갈 뻔했다 야. 어? 저 세상으로 갈 뻔했어. 오늘도 면허 그 강사님이 운전을 하면 가라, 가지 말아야 할 곳이 있대. 경찰서, 법원, 하늘나라. 아, 운전하기 좀 무서워졌달까? 맞아! 어린이 보호구역 가지 말라 그랬어. 스쿨존 앞에 사시는 분 돌아가세요. 아니면 이사를 진지하게 고민해보시던가 뭐 이러, 이러던데? 아, 또 무슨 뭐, 뭐 들었지? 황색 신호는 경지 신호입니다. 아, 이거밖에 생각이 안 나네? 선생님 말 많이 했는데 왜 이거밖에 기억이 안 나지? 아, 나 수업 되게 많이 들었는데? 그거밖에 기억이 안 나. 아까 물어봤지? 차에 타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거. 딸깍. 아니라고? 문부터 열어? 문 열고 앉고 하고 시동 걸고 앞머리 정리부터 하라고? 이거 내려가지고 앞니 확인하기. 사이드가 뭔데? 아, 사이드 미러? 열어? 아, 그거 자동으로 열리는 거 아니야? 시동 걸면은? 아니야? 아, 아, 그 굴러가지 말라고 이거 걸어놓은 거 풀으라고? 사이드는 그럼 S라고 적혀있어요? 저 아직 몰라요. 자동차 운전석에 안 앉아봤어요. 한번 줄여서야 배운 게 없는데. 황색 신호는 정지 신호입니다.